여러분, 제가 주문한 게 물빠짐구멍이 없습니다. 이거 어떻게 사용하나요?
이런 생각에서.
좀 전에 찍은 영상을 다시 보다 보니까 여기 구멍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진짜 구멍이 없어요. 선배님들, 이거 어떻게 사용하나요? 큰일 났네요. 잠깐만요. 이게 왜 이렇지? 이런 화분도 있나요? 저는 무조건 다 구멍이 있는 줄 알았는데. 이것도 없네요, 진짜. 이거는 있고 이건 있는데 왜? 와, 이거 어떡하지? 이걸 내가 5개를 주문했나? 헉, 이거 5개나 주문했는데. 큰일 났네. 좀 알려주세요.